그러면은 3년이라는 기간, 계약 기간이 있는데, 1년쯤 영업하다가 내가 그 신규 임차인을 데려왔을 때 권리금을 받고 이제 뭐 임차인 간의 문제니까요.
음, 음,
뭐 임대인은 모르잖아요, 어차피.
음.
그 상황에서도 계약갱신을 해줘야 되는지.
사람 바꿔야 되는지 그건 아니라니까요.
예, 예,
법에서는 계약기간 만기부터
예, 예.
시에만
6개월 사이에 예를 들면
9억 원 미만도.
그거는 뭐
그거는 상관없고
그렇죠. 회수 청구권 자체가 금액에 상관없이 하는 제도니까.
예. 그러면 계약 기간 만기 6개월 전인가요? 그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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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신규 임차인을 데려올 수 있는 기간이? 그러니까 그게 더, 그것도 또 임차인한테는 애매한 거죠. 그러니까 뭐 5년이라는 계약을 해놓고 내가 뭐 일신상 이유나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한 3년 영업하다가 그 하려고 하는데 임대인 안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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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임대는 안 돼. 이렇게 할 수 있다.
하면
돼.
예.
안 되는 거야 그때는.
그러니까 그래 뭐 저는
5년을 못 채웠기 때문에.
그러면은 예.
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임차인이 좀 불이익을 입어야 되죠. 그러니까 임대인한테 맞춰줘야 된다는 겁니다.
음,
자기가 중간에 나가니까.
그러면 이제 아유 왜 그러세요? 뭐 월세를 좀 더 올려야 되나요? 그러면 이렇게 알았습니다. 이렇게 돼야 되지.
그건 이제 통상적으로 임대료는 늘 계약갱신 할 때마다 올라가니까 실제 거의.
아니 근데 이제 법에서 자기.